무너진 여왕의 자리 다시 일어설 시간입니다. 강재인은 정신병원에서의 강제 입원 그리고 주주총회에서의 참패라는 연이은 파란 속에서 육체적, 정신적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아직도 무슨 재벌집 딸내미인 줄 아나 본데 니까짓 게 보면 어쩔 건데 주제를 알아.
사람에 대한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고 그녀는 한때 자신의 전부였던 가정, 경력, 그리고 아들의 품에서까지 벗어나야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잃은 뒤 그녀가 향한 곳은 김도윤의 집이었습니다. 이곳은 재인에게 유일하게 도망쳐 숨을 수 있는 공간이었고 동시에 가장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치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어머, 잘 아는 사이야?
엄마 이거 먹고 아프지 마.
나도 저 아가씨 좀 알아.
도윤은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다가온 유일한 존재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재인에게 따뜻한 차를 건넸고 조용히 옆자리를 지켰습니다. 재인은 처음엔 그의 호의조차 경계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무장해제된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도 낯설어했습니다. 그날 밤 재인은 깊은 잠에 빠졌고 악몽 대신 아들과 함께했던 어느 봄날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도윤은 거실에서 불을 끄고 그녀의 방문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아침이 밝자 재인은 눈을 떴습니다. 지난밤의 고요함은 사라지고 그녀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날카롭고 또렷했습니다. 자신을 가두고 무너뜨렸던 이들 황기찬, 강세리, 그들을 향한 분노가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서 다시금 피어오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고 그리고 다시는 속지 않겠다고 그녀는 결심합니다. 그녀는 도윤에게 말합니다. 나 다시 돌아갈 거예요. 나한테서 다 빼앗아간 그 자리에. 그리고 이번엔 내가 끝낼 거예요. 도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아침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말보다 더 묵직한 신뢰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재인은 여왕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무너졌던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 이제 그녀는 복수라는 이름의 칼을 손에 쥐고 전장을 향해 나아갑니다. 황은호는 어느 날 조심스럽게 엄마에게 무언가를 건넵니다. 작고 투명한 약통 하나. 재인은 그것을 받아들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약통 안에는 평범해 보이는 흰색 알약 몇 개가 들어있었지만 그 작은 물체가 주는 무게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재인은 아이가 이를 어떻게 입수했는지 그리고 이 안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직감적으로 느낍니다. 도윤과 상의한 끝에 재인은 이 약통을 들고 약학을 전공한 한 대학 교수에게 의뢰합니다. 교수는 조심스럽게 알약을 분석하기 시작하고 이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내놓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정신과 약이 아니었고 심지어 의료용으로는 허가되지 않은 성분이 포함된 말하자면 비공식 약물이었습니다. 그 약물의 주요 성분은 신경계 억제제로 장기 복용 시 인지 기능 저하와 환각, 망상 증세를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었습니다. 검사 결과에 충격을 받은 재인은 즉시 이 약이 자신에게 투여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 검사를 진행합니다. 결과는 긍정적. 그녀의 체내에서 그 성분이 검출되었고 일정량이 누적되어 있었던 정황까지 나옵니다. 재인은 이 사실을 들은 순간 자신이 왜 병원에서 현실과 환각 사이를 오갔는지, 왜 그토록 무력하고 혼란스러웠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철저히 계획된 함정이었고 황기찬과 강세리가 자신을 정신병자로 몰아가기 위한 치밀한 공작이었음이 분명해졌습니다. 이 약은 병원 내에서도 쉽게 사용되지 않는 특수 약물이었고 병원 측과의 유착 정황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재인은 약의 출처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약통에 붙어있던 흐릿한 라벨과 제조번호를 통해 도윤이 제약회사의 유통망을 뒤지기 시작하고 그 과정에서 의심스러운 유통 경로 하나가 발견됩니다. 그 유통처는 황기찬이 투자하고 있는 바이오벤처 기업과 연결되어 있었던 것이죠.
이 모든 정보는 재인이 단순히 억울한 피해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 무기가 됩니다. 그녀는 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변호사와 함께 자료를 정리해 법적 대응을 준비합니다. 무엇보다 이 약통은 법정에서도 가장 강력한 증거로 쓰일 수 있기에 재인은 그것을 유리상자에 보관하며 직접 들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신의 무죄와 진실을 상징하는 성배처럼 말이죠. 그녀는 마음속으로 되놉니다. 이제는 내 차례야. 너희가 짠판 내가 박살 낼 거야. 이번 회차에서 은호가 건넨 그 약통은 단순한 아이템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머니를 지키려는 한 아이의 용기였고 진실을 추적하는 시작점이자 여왕이 다시 일어설 단서였습니다. 이 약통을 중심으로 재인의 복수는 보다 구체적이고 강력한 방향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재인을 알아본 정윤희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다가 자신이 과거 이 집안과 어떤 관계였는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정윤희는 한때 최자영의 집에서 일하던 도우미였고 어린 시절에 강재인을 유독 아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재인이 고모에게 혼이 날 때마다 조용히 간식을 챙겨주고 몰래 책을 빌려다 주었던 기억들을 하나둘씩 떠올립니다. 당시에는 권력 앞에 무력하게 밀려나야 했던 존재였지만 시간이 흘러 사회복지단체의 중견 간부가 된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극 초반 횡단보도에서 마주친 짧은 만남이 다시 복선이 되어 떠오르는 순간 정윤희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을 되살립니다. 재인의 눈빛 속에 여전히 어린 시절의 순수함이 남아있음을 느꼈고 동시에 그 눈빛에 스친 깊은 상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정윤희는 단순히 동정이 아닌 자신이 봐왔던 그 소녀가 이렇게 무너져가는 것을 더는 외면할 수 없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우선 사회복지 네트워크를 통해 재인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정윤희는 조용히 움직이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과거 자신의 무기력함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그녀는 지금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정윤희는 재인의 억울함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기자들에게 연락을 돌리고 과거 법조인 출신의 지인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정신병원에서의 불법 강제 입원과 관련된 문제를 파헤치며 그 배후에 황기찬과 관련된 병원 자문위원회 이사들이 얽혀 있다는 점까지 짚어냅니다. 이러한 정보는 곧 재인의 법적 반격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정윤희는 재인을 도와줄 수 있는 비밀 후원자에게 접촉해 경제적인 지원까지 이끌어내며 조용히 조력자의 자리를 굳혀갑니다. 그리고 그녀는 재인에게 조심스럽게 손을 내밉니다. 너무 늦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때도 널 도와주지 못했는데 이번엔 내 방식대로 지켜볼게. 그 말에 재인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정윤희는 그렇게 여왕의 복귀를 돕는 숨겨진 조력자로 자리잡기 시작합니다. 회장이 된 황기찬은 날이 갈수록 냉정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세리와의 사이도 점점 차가워지고 그녀에게는 그 어떤 애정도 남아있지 않은 듯한 말투와 눈빛이 이어집니다. 과거에는 전략적 동맹이었던 이들이었지만 권력을 손에 쥐고 난 뒤 기찬은 이제 세리조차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움직이는 도구로 보기 시작한 것이죠. 세리는 이를 감지하면서도 자신이 그와의 결혼을 통해 얻으려 했던 안전한 성이 점점 모래성처럼 무너져가고 있다는 사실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세리는 집안 곳곳에서 느껴지는 기찬의 무관심과 냉대를 피부로 체감합니다. 같이 앉아있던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기찬은 말없이 휴대폰만 들여다보거나 회의 전화를 받고 자리를 뜨기 일쑤였고 세리의 말엔 건성으로 그래 알았어라고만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의 태도에 점차 감정의 균열이 생긴 세리는 결국 조용히 분노를 삭이며 방 안에서 눈물을 삼키는 날이 늘어갑니다. 하지만 그녀의 불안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어느 날 자신의 방 서랍을 뒤지다 작은 도청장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의심이 들었지만 이내 감시의 주체가 김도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도윤은 병원에서 재인을 구출한 장본인이었고 그 이후에도 자신과 기찬을 탐색하는 듯한 말과 행동을 보여왔던 인물이기 때문이죠.
세리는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집니다. 하루는 도윤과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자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으며 말합니다. 무슨 일로 우리 회사에 자주 오세요? 혹시 감시라도 하시는 건가요? 도윤은 무표정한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다가 담담히 한마디를 던집니다. 사람마다 지켜야 할 것들이 있죠. 어떤 사람은 진실을, 어떤 사람은 거짓을. 이 짧은 대화는 세리의 불안감을 극도로 증폭시킵니다. 그녀는 도윤이 단순한 감시자가 아니라 자신과 기찬의 가장 위험한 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날 밤 세리는 기찬에게 조심스레 물어봅니다. 혹시 김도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사람 아닐까? 하지만 기찬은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며 대답합니다. 도윤이? 그냥 약간 정의감 넘치는 의사일 뿐이야. 걱정 마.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굴러가게 돼 있어. 그러나 세리는 점점 확신합니다. 지금 자신이 이룬 것들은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걸. 권력의 꼭대기에서 느껴지는 외로움과 배신 그리고 두려움이 그녀를 조용히 잠식해갑니다. 그날 이후 세리는 자신의 모든 동선을 점검하고 도윤의 주변 인물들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복수극의 조연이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 주도권을 다시 쥐려는 움직임이 시작된 것입니다. 세리와 기찬 사이의 갈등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으로는 치명적인 균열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 관계의 결말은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다음 회차에서는 이들의 동맹이 깨지는 시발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주총에서 황기찬의 손을 들어줬던 강미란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선택에 대해 점점 깊은 회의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시의 명분과 이성이 우선이었지만 은호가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건넨 그림 한 장이 모든 것을 뒤흔듭니다. 은호가 그린 가족 그림 속에서 제인은 작게 그려져 있었고 얼굴도 없는 형태로 표현돼 있었습니다. 반면 황기찬과 세리는 화려하게 묘사돼 있었죠. 미란은 그 그림을 보며 은호가 겪고 있는 감정의 혼란과 상처를 깨닫고 충격에 빠집니다. 그날 밤 미란은 혼자 제인의 사진을 들여다보며 회한에 젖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정말 올바른 선택을 했던 걸까? 그녀는 단순히 경영 판단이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책임이 있는 어른으로서의 역할에 대해 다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미란은 조심스럽게 강규철의 집 매입을 검토했던 황기찬과의 대화를 돌이켜보며 그가 강씨 가문의 자산을 어떻게 차곡차곡 장악해가고 있는지를 인식하게 됩니다. 특히 제인이 급하게 집을 매도한 상황을 기회로 삼은 세리의 행동이 그녀에게 깊은 분노를 일으킵니다. 그들의 잔인한 거래가 곧 어린 조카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사실은 미란의 마음을 서서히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결국 결심합니다. 나는 더는 조용히 있을 수 없어. 그렇게 미란은 물밑에서 제인을 도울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녀는 몰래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하고 회사 내 소수주주들과의 네트워크를 재정비하기 시작합니다. 아직 명시적으로 행동에 나서진 않았지만 미란의 마음은 분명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향후 전세를 뒤집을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인은 도윤, 정윤희 그리고 새롭게 합류한 변호사들과 함께 정신병원 강제 입원 관련 소송을 준비합니다. 이와 동시에 친권 회복, 이혼 무효, 강제 입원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까지 동시에 진행할 계획을 세우죠. 제인은 기자회견을 통해 그동안 벌어졌던 일들을 세상에 밝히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USB 속 증거를 언론사에 보내기 위한 준비도 함께 진행합니다. 황기찬의 회장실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오는 제인. 기찬은 놀라지만 태연하게 맞이합니다. 두 사람 사이엔 짧은 정적. 제인은 묻습니다. 당신이 나한테 했던 말 기억나요? 내가 저지른 첫 번째 실수는 당신과 결혼한 거라고 했죠. 하지만 당신은 곧 알게 될 거예요. 그게 당신 인생의 가장 큰 재앙이었다는 걸. 기찬은 침묵합니다. 제인은 돌아서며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이제 판을 다시 짜죠. 이기는 쪽이 YL을 가져가는 거예요.
여왕의 집 24회 여왕의 귀환 복수의 칼날을 빼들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